네, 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떡전다리와 떡전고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옛 지도 속에서는 이 떡과 관련된 지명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고요. 그런 곳에서 유래되어서 오늘날까지 다리의 이름이라든지 도로명으로 남아있는 예들을 우리가 많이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옛날 이야기에서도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뭐 이런 이야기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자, 고갯길에서 만난 이 호랑이와 결국 이 생명을 놓고 떡과 생명을 놓고 떡을 줘서 생명을 구했다는 이야기. 사실 호랑이가 이렇게 떡과 같은 채식을 하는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호랑이가 이렇게 떡을 좋아했을 리도 없고 떡 하나 주면 살려줬을 법도 하지 않지만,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고갯길, 결국 나그네들이 넘나드는 고갯길에는 이 떡과 관련된 가게, 즉 떡점이나 떡전이 있었다는 얘기일 수도 있고요. 또 여기서 이 떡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어떤 의미에서는 덕과 관련이 있어서, 자, 그래서 사람이 덕이 있으면 이런 호랑이한테서도 결국 살아남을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이런 도덕적인 이야기하고도 결부되어서 이루어진, 전해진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흔히 우리가 밥 먹는 배 따로 있고 떡 먹는 배 따로 있다, 이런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떡배 따로, 밥배 따로, 뭐 술배 따로, 이런 얘기들. 그만큼 우리에게는 가장 친숙하고 익숙한 간식이 떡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떡을 만드는 방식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방식은 오른쪽에 시루떡처럼 쪄서 만드는 떡이 있을 거고, 왼편에 가래떡처럼 쪄서 그것을 또 찧어서 이렇게 만드는 떡이 있을 텐데, 어찌됐든 이것 자체는 우리가 먹는 밥과 그 성분은 같지만 그 조리의 형태를 달리하면서 결국 두고 먹을 수 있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떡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뿐만 아니라 절기에 따라서 또 다양한 떡의 종류의 발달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통해서도 결국 이런 떡이라고 하는 것이 밥과 같은 그러한 간편식으로서의 기능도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속에 하나의 전통의 문화가 아주 간절하게 잘 담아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영남대로, 여러분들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가장 중요한 간선도로였었던 영남대로 중에서도 최대 난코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 문경 지역에 남아있는 토끼비리가 되겠습니다. 토끼나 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가파른 이런 벼랑길이 되겠는데요. 밑에 보이는 길이 바로 하천이 이 관갑천이 되겠고요. 관갑천 위로 이렇게 지금 살짝 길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관갑천 잔도, 일명 토끼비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모형에서 이렇게 확인해 보게 되면 겨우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낭떠러지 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벼랑길을 걸었던지 길에 맨질맨질하게 이 돌들이 바위가 닳았을 정도로 이 토끼비리는 예로부터 사람들이 아주 많이 넘나들었던 고갯길이 되겠고요. 이렇게 위험하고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고개에는 반드시 결국 이런 무사한 고갯길을 넘도록 하기 위해서 성황당이라고 하는 하나의 기도 공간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 옆에는 꼭 뭐가 있게 마련이었냐면 꿀떡고개 같은 떡 파는 결국 가게들이 터를 잡아서 나그네들에게 이렇게 간편식을 제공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꿀떡고개. 자, 가장 맛있는 음식이 결국 떡을 갖다가 꿀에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 그래서 오죽하면 여기에서 우리의 하나의 의성어가 나온 거죠. 음식을 이렇게 넘기는 걸 꿀떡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이 꿀을 바른 떡에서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런 꿀떡고개라고 하는 영남대로상의 이런 도로의 고개 속에 떡을 파는 이런 떡전이 있었던 것처럼 서울에서도 찾아보게 되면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가면 떡전다리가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떡전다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길이 곧 이제 망우리를 고개를 넘어서서 경기도나 강원도 지역으로 가는 중요한 도로 길가에 있었던 곳으로, 이 지역에는 서울로 들어가기 직전에, 즉 동대문 지역으로 들어가기 전에 사람들이 좀 쉬어가던 곳으로서 이들을 대상으로 떡을 파는 떡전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다 보니까 결국 여기 가게 전자죠. 떡전거리 혹은 떡점거리, 한자로는. 그래서 이걸 한자로 바꾸게 되면 떡병자를 써서 병점리라고 부르게 된 거고, 그곳에 있는 다리다 보니까 떡전교라는 명칭이 남게 된 것이죠. 지금은 떡집들이 다 없어졌지만 그 자리가 바로 예전에 이러한 나그네들이 다니던을 대상으로 하는 떡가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도 그러한 지명이 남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떡전다리 준공 기념비 같은 게 지금도 이렇게 남게 된 것도 그런 사연들과 관련이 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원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만나는 역의 이름이 병점역이 있습니다. 바로 그 병점역도 마찬가지로 충청, 전라, 경상의 삼남지방으로 내려가던 큰 길목가에 이러한 나그네를 위해서 떡을 파는 가게들이 많았었던 떡점거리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한자화되면서 병점이 되고 그것이 오늘날 이렇게 역명으로, 기차 역명으로 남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선전도에서도 보게 되면 홍제원을 넘어서 의주로 가는 이 의주대로 상에 만날 수 있는 곳 중에 병전가라고 해서 떡가게가 있는 거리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었던 것도 결국 이 홍제원을 넘어서 서대문으로 진입하는 바로 이 직전에 이 홍제천변에 이런 떡 가게들이 모여있게 되면서 이런 지명으로 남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예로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서대문 밖으로 거쳐서 마포 방향으로 가는 고갯길 중에 큰 고개가 바로 이 만리현이 되겠고요. 작은 고개가 바로 아현이 되겠는데, 이 아현이라고 하는 곳과 관련이 되면 그래서 다양한 이름이 남아있는데 애오개니, 아이고개니, 애우개니, 떡전고개니 이런 명칭들이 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런 왜 다양한 명칭이 나오게 되었을까? 그것은 만리현과 같이 큰 고개보다는 작은 고개다. 그래서 애기고개라는 명칭이 나오게 되었다는 말도 있고, 또 도성 내에서 죽은 아이가 묻히는 것이 곳으로 가는 고개라고 해서 아이 시체가 넘는 고개라서 애고개라고도 불렸다고도 얘기하고, 또 한편으로는 결국 이렇게 아기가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결국 아기가 이 고개를 넘지 않도록 한다는 것은 결국 애들의 죽음을 막는다는 의미로 결국 떡으로 애들을 달래서 아이가 달아나는 것을 막는 고개라는 의미로 떡전고개 혹은 아이를 달래는 고개라고 하는 말에서 오늘날의 아현이 나왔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도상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떡과 관련된 지명들 속에서는 이런 다양한 이야기, 그 중에서도 바로 중요한 간식거리가 되었었던, 여행객들에게는 좋은 요기거리가 되었었던 떡과 관련되어서 이런 지명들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은 이 서울을 중심으로 한 지역에서 발견할 수 있는 떡과 관련된 지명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